오늘 또 이제 또 푸마 신상 축구화가 또 출시한다 그래갖고 축구는 MG, AG까지 같이 되는 거네요. 맞죠?
오늘 알바로 오셨죠? 이제 제 후임이 드디어 들어온다 들어서
오늘은 푸마 11 알바입니다.
여기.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는 오늘 제 후임이 들어온다 해서 되게 기분이 좋아갖고
알바를 한다고?
네.
진짜 해? 제가 이제 리뷰를 한번 해드리면 제가 이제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운동장에서 한번 찍죠.
네. 선배님! 선배님 80으로 한번. 그럼 갑자기 나 왜 여기서 신나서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어제 이제 푸마와 신상들이 입고가 됐는데 정리가 안 된 제품들이 좀 있어서 얘네만 남았는데 지금 저 열어놨어요. 얘네만 이제 채워주시면 되세요.
그래도 적응 잘 하시는데요?
형 태어나서 알바 한 번도 안 해봤죠?
처음 해봐요 지금.
어.
환기
이거 정리하셨는데 힘드시면 안 돼요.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 여러분들 많이 와서 축구도 많이 신어보고 해보시면 좋겠다. 오늘 또 끝.
이제 창고 정리하셨으니까 보이시죠? 바닥 한번 밀고 탕탕 털고 빗자루 쓰레받기로 쓸어 담고 청소 한번 하시면
네.
어.
축구화 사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이거
제가 MG를 보고 있는데.
MG 이거 괜찮아요.
네, MG 스터드. 네.
이거 MG는 이게 좀 한번 밑등급이니까 이거. 선배님 이게 좋은 거죠?
그렇죠. 그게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이거. 근데 이거 멀티그라운드 신으면은 감착 그리고 슈팅, 접지력, 능력치가 30 올라가고 저건 2 올라가고 그 밑에 등급 1이 올라가요.
아, 아, 네.
어제 능력치 올라가는 게 좀.
영업할 때 티파 능력치처럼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 안 된대요.
안 돼요?
이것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네.
울트라는 경량화, 초경량화 축구화.
네. 네.
말 그대로 이제 스피드에 빠른 분들 좀 추천드리고, 무게 같은 경우는 울트라가 280 기준으로 168g이거든요.
네.
퓨처는 280 기준으로 228g. 발볼 같은 경우는 울트라가 좀 좁아요.
네.
푸마는 FG랑 천연잔디를 인조한 경량 스터드예요. MG stud, multi-ground라 해서 이거는 이제 잔디 상관없이 착용이 가능하신 거예요.
오. 등급에 따라 뭐가
일단은 착화감, 가죽도 다르고요. 보시면 디자인의 퀄리티에도 조금 차이가 많이 나고요. 장점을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괜찮네 라고 일단 먼저 만드는 거예요.
너무 이거 사세요 하면 안 되고 은근슬쩍.
그럼요. 그럼요. 그건 부담스럽지 않게 손님이.
와, 우리 선배님이 이 혀 드리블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손님들이 약간 탑 저지를 좀 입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뭐 보러 오셨어요, 오늘?
유니폼 보러 왔어요.
유니폼. 약간 유니폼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핏한 스타일.
핏한 스타일. 오늘 어디서 입으시려고? 축구할 때?
네, 축구할 때 입으려고요.
축구할 때.
네.
지금 여기 뭔가 탁 튀는 게 하나 있잖아요.
퓨마.
부담스럽지 않게 손님.
무조건 저는 도르트문트 무조건 추천.
반팔로. 튀는 걸 제가 평소에 싫어해요.
근데 축구장에서 튀어야 되는데?
아, 그럴까요?
축구장에 라지가 있어요. 그럼 진짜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입어보시겠어요?
네.
친구분은?
아, 저는 구경하러 온 거예요.
어디서요, 맨날?
그 용산 베이스.
아, 용산? 용산에서 신으면은 용산 무조건 풋살을 신어야지.
네.
그래서 축구화는 뭘 보고 골라요?
저는 그냥 약간 디자인 보고 보는.
야,
사시는 거세요? 아니에요?
아직 근데 결정을 <laughs> 솔직히
아, 알겠습니다. 영업에 실패하셨습니다.
영업 실패. 선배님, 영업 실패했어요. 저의 실패 요인이 뭐라고 했어요?
너무 부담을 주셨어요. 덩치가 좀 크시니까 쫄았어요. 웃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나 안 웃고 있었어? 아이씨, 안 되겠다, 오늘. 영업이 안 되는데. 축구화 사면 1+1 돼.
네?
1+1. 10명 1+1 쏜다. 호형이 쏜다. 사람 손님, 왜 못 찾으세요? 보려고요. 아, 축구화 보려고 관심 없다고 그랬잖아. 제가 이제 리뷰를 한번 해드리면 제가 이제 다 시험했잖아요, 저는. 경험자.
네.
약간 이건 좀 묵직함이 있어요. 얘는 얇은 축구하고 가벼운 축구화 그런 느낌. 딱 요거는 내가 보니까 이제 축구장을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스타일 자체가 또 인연도 같아요. 낮은 데서 좀 신기 애매하고. 나도 원래 그 축구를 좋아하거든. 같은 등급인데 진짜 이 사람 이것도 신고 이것도 신어. 여기 벌써 골라셨어요?
신어봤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바로 살려고.
약간 나 시험하는데 별로라서 안 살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까 축구화에 관심 없던 분들이 저의 이걸로 이미지 최상 등급이 잘생겼어.
감사합니다.
와, 참 톱10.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Yes. 다음은 이거 무슨 안에까지 다 그걸 입었어?
요 안에 티까지.
설마 팬티까지?
<laughs> 아, 네, 팬티도 싫어.
어? <laughs> 맞습니다. 그 저희 직원 아닙니다. 여러분, 저희 직원 아닙니다. 저희도 그렇게 안 입었는데 지금 더 심해 지금. 축구 볼 때 보통 뭐 보고 사요? 무게. 일단 무게가 이게 160, 60대인가 70대인가 그래요. 엄청 가벼워. 그럼 저기서 이제 스텝을 하고, 자, 저쪽에서. 자, 오케이. 패스, 이제 패스 갑니다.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아, 감 좋았어, 지금. 오케이. 느낌 어때, 지금? 어느 가 좀 좋은 거야?
얘가 좀 더 잘 잡아주네요.
그치, 그치. 잡아주는 건 좀 있지.
갑자기 나 왜 여기서 신나서 왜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지금
어?
두 켤레 하나는 동생 주려고.
어. 아, 그러면 똑같은 걸로 가도 되겠네.
동생 이제
감사합니다. 질축.
네, 감사합니다.
질축. 안 다치고.
네.
어, 산초에 우리 거 맞지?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선배님 힘들 때 잠깐 앉아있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축구화 보시러 오셨어요?
네네. 고알레 2호.
네, 맞습니다. 아, 예.
축구화 사려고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이거 이런 거 축구화 보고 있었는데.
와, 축구화 보고 있었다고?
아, 네.
어허. 어차피.
제 학교에서 동아리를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아, 제가 동아리. 약간 스타일이 약간. 이 사이드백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약간.
아, 윙.
윙. 아, 사이드백 윙. 아, 예측 실패.
그다음에 이거 울트라 45.
자, 오케이. 오케이. 다른 데 이렇게 안 해주죠? 원투 받아주고 패스도 안 해주잖아. 선배님, 저 없을 때 오셔서 패스해달라는 사람 있을 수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아, 그러면은
아시죠? 오빠, 너 선수 같다며 선수 즐기러 하고 있다 그래. 열심히 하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축구 선수가 또 와갖고. 파이팅! 아까 선출이 왔었잖아요.
네.
선수는 오늘 또 마지막 손님 또 축구 쇼핑하신다 그래가지고. 네, 축구.
안녕하세요.
어느 스타일 좋아하세요?
안녕하세요. 얄쌍해가지고 좀 빨라 보이는 축구화 좋아해가지고
빠르신가요?
느리진 않아요.
그래요?
네.
어,
근데 딱 보니까 축구할 몸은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좀 잘하는데. 아까 보니까 저기 축구선수 한 명 있던데 저 축구선수는 좀 힘으로 하는 느낌 살짝 있잖아요.
축구 선수들. 그쵸.
파워 쪽이.
모르겠어요.
동아리 봐봐요. <laughs> 지금.
<laughs> 그러면은 축구화 사야죠.
사야죠.
지갑 어디 있어요? 지갑. 지갑 있어요? 알랭이한테 선물 주기로 했잖아요, 맞죠?
그쵸, 그쵸?
그쵸, 맞죠.
어,
그초래요. 그래갖고 김진수 선수가 사서 바로 우리 알랭이들한테 이제 선물을 주는
선물 드리죠 뭐. 응.
오,
하나 드릴게요, 제가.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
계산해서. 응.
오케이, 하나 더.
응.
왜 선수들은 축구화를 어떻게 골라?
저는 색깔.
어.
응. 별로 그런 게 잘 못 느껴가지고.
알랭이들은 많이 느끼고, 가죽도 느끼고, 뽕도 느끼고, 착화감도 느끼고 다 느끼는 게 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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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아마추어 분들은 조금 더 축구 실력이 늘려면 감각을 좀 많이 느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보면 이거는 조금 투박한 면이 있어.
그렇지.
저거는 얄쌍하고 얇잖아요, 이 면이. 발 갖다 대면 여기 잘 맞는다고 느낌이 온다고 발가락 갖다 대면.
아, 그렇죠. 우린 다 느낌이 있으니까. 그럼 알랭이들한테 이걸 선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고 하신 분께 김진수 선수가 이거 선물 하나, 직접 선물 하나,
직접 구매한?
예.
구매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신상으로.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네.
제 찍을 때 항상 오래 걸려.
<laughs> 나 이제 끝났다는 거냐?
형은 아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운동장에서 한번 찍죠.
네.
건강이었습니다. 오늘 일당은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퓨처 이번에 나온 신상이잖아요. 아까 이제 실컷 손님들한테 보여주시고
일당이 이거예요?
이거를 이제 착용을 하시고 그라운드에서 열심히 뛰어주시는 모습 보면 구독자분들께서 더 좋아하실 것 같아서.
그러면은 저희 구독자들한테 선물로 드릴게요. 네, 알랭이들한테 쏩니다. 제 1당 알랭이들한테 쏠 테니까 알랭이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뭐 옷도 사러 오신 분들도 있고, 옷 사러 왔다가 막 축구 사신 분들도 있고, 정말 축구를 진짜 사랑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축구를 즐기는 사람들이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좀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알바 만족하셨나요?
아, 그럼요.
그러면 다음에도 한 번 더.
선배님! 선배님 80으로 한번.
영업 잘하고 있으니까 그것까지만 제가 봐줄게요.
네네. 네.
이거 울트라 45.
선배님 요거 270. 제가 영업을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270원.
아, 네, 이거는 제가 봐주도록 할게요.
네.
1년 전이었나 그 청원고등학교에서 이제 네, 고등사건 하실 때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고등 soccer. 뭐야?
제가 고체티노님도 뵀었었는데 여기서 인연이 또 닿을 줄은 몰랐습니다.
축구를 그만큼 좋아하니까 너 여기 와 있는 거야. 그쵸. 아, 사수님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제 영광입니다.